자, 계속해서 우리 블록 모임 이제 판정. 자, 우리 전 시간까지는 뭐 했었냐면은, 자, 여러분 낙하 퍼즐 했죠? 캐릭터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들을 했어요. 아래로 떨어지는 것들. 자, 이제는 이 블록이 모였는지 판정하는 알고리즘을 만들어야 돼요. 자, 여기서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쉬운 방법들을 쓴대요. 일단 세 개가 나란히 드러난 상태. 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나란히 있는 상태를 확인을 해야 돼요. 자, 그럼 중심이 여기겠죠? 네코 와이 엑스를 얘를 기준으로 잡은 거예요. 자, 얘를 기준으로 하나는 왼쪽, 하나는 오른쪽, 뭐 left하고 자, 라이트 쪽이 서로 같은지 비교를 하면 되는데, 자, 왼쪽으로 한 칸 갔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마이너스 일을 하면 되겠죠? 얘는 플러스 일. 그래서 여기가 x다. 그러면은 여기는 x 플러스 일. 그래서 위치가 x 플러스 일이죠. 여기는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렇게 세 값을 서로 비교해 주는 거예요. 비교하고 서로 같은지까지도 이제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얘를 어떻게 하냐면 우리 이중 반복 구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칸에 이 가로가 세 개가 이어진 장소를 판정을 해야 되겠죠. 자, 이런 방법을 쓸 거고, 자, 낙하하는 처리는 쭉 하면서 뭐 하나 떨어지고 어떻게 하건, 자, 어떻게 하냐면 일단 낙하는 일단 제외할 거예요. 자, 낙하는 그냥 배치만 하고, 낙하, 낙하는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은 고양이 모임 판정만 위주로 할 건데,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여기 먼저 결과부터 볼게요. 여러분, 여러분이 만든 백그라운드 중에 이렇게 풍선이 있을 거예요. 풍선. 자, 풍선 안에다 여러분 뭐 테두리도 그리고 이렇게 테스트라는, 음, 자, 이렇게 사각형을 그리고 사각형. 자, 그리고 여기다가 테스트라고 메시지, 뭐 텍스트 있죠? 텍스트를 집어넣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이렇게 세 개 모여있다. 얘를 클릭하면, 자, 그리고 나서 얘를 클릭하면 요 위에 있던 거 중에 요 세 개가 같으니까 발바닥 모양, 발바닥 모양 우리 기억나죠? 니쿠로 바뀌게 만드는 알고리즘을 작성을 할 거예요. 프로그램을. 자, 그럼 우리 실제 프로그램으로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자, 뭐 여러 번 했던 거죠. 티케이 인터페이스 갖고 오고, 랜덤 함수 갖고 오고, 커서 위치, 마우스 위치, 마우스 클릭 여부. 자, 그거 정한 다음에 쭉쭉쭉 정하고요. 여기 재밌는 게 여러분 뭐냐면 얘네들은 함수니까 이따 나중에 봐도 되고요. 자, 여기 네코라고 그러고, 자, 네코.
에코라고 그러고 어떻게 했냐면은 <clears throat> 자, 네코가 이렇게 표시했다는 거는 자, 리스트. 자, 일단 리스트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네코. 그래서 우리는 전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영영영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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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영영영영 해갖고 이렇게 쭉쭉쭉쭉 해갖고 열 칸을 했었죠. <clears throat> 자, 근데 그렇게 그리지 않고 무슨 명령문을 쓸 거냐면 append라는 명령을 쓸 거예요. append. append가 무슨 뜻이냐면은 확장한다는 뜻이에요. 확장. 자, 그래서 어떻게 확장하냐면은 자, 네코 append 자, 우리 영영영영 빈칸이었죠. 빈칸을 만드는데 자, 얘를 몇 번 반복하냐면은 자, 열 번 반복을 하라는 거죠. 십 회, 십 회를 반복하라 그러니까 요런 줄을 열 칸 만들라는 뜻이에요. 그 전에 같이 우리 전에 만들었던 것 같이 어떻게 만드냐면은 굳이 자, 요렇게 만들 필요가 없고 얘를 뭐라고 쓰냐면은 아까 우리 나온 것처럼 자, 어떻게 쓰냐면은 네코 자, 네코라고 치고 자, append 명령어를 쓴 다음에 자, append 명령어를 쓰고 첫 번째 줄 있죠. 첫 번째 줄. 똑같은 줄이니까 첫 번째 줄만 써주면 돼요. append라고 쓰고 이렇게 한 다음에 첫 번째 줄처럼 영영영 쭉쭉쭉 영. 자, 이렇게 만들고 위에다가 십 회 반복문을 쓰면 되겠죠. for i 그 다음에 우리 여러 번 했던 for i in range range를 쓰면은 그리고 십을 쓰면은 요 한 칸이 어, 열 칸으로 확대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뭐 팁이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자, 그렇게 설명을 하고 이제 다시 프로그램으로 갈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메인 함수로 들어가 봅시다. 메인 함수. 자, 메인 함수로 들어가면은 항상 루트를 찾으면 된다고 그랬죠? 여기 root, root가 이렇게 써 있는 부분들이 메인 함수 부분이라고 그랬어요. 메인 함수에서 tk 인터페이스에서 tk toolkit을 갖고 오고 자, 뭐 계속 반복했던 거죠. 타이틀, 제목 붙이고, 그 다음에 캔버스 그 크기, 윈도우 게임판 크기 고정시켜주고, 자, 그리고 마우스 움직임 있죠? 마우스 움직임을 제어하는 bind 명령어에다가 해당되는 마우스 함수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캔버스 그리고 사이즈 정해주고, 자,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파일, 네코 백그라운드 파일로 갖고 오고, 커서 파일도 우리 네코 커서 파일로 갖고 오고, 고양이 캐릭터도 배열로 일, 이, 삼, 사, 오, 육 번 니쿠까지 뭐 반복했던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캔버스에다가 create 그리세요. 자, 어떤 이미지냐면 백그라운드를 일단 배경을 그리세요. 그리고 캔버스에다 그리세요. Rectangle, rectangle은 우리 뭐였냐면은 사각형이죠.
자, 사각형을 그리려면 이렇게 네모 위치들이 정해 있겠죠? 자, 네모가 정해져 있으니까는 선생님이 봤을 때는 뭐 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래서 뭐 육백, 백, 팔백사십, 백육십. 자, 그러면은 뭘까요? 잠시만요. 자, 얘가 의미하는 거는 요 사각형의 요쪽 칸이 x는 육백육십. 자, 그 다음에 y는 백. 자, 그 다음에 얘, 얘쪽 의미 x는 팔백사십. 그리고 얘는 백육십. 자, 그래서 뭐 간격을 따지자면 여기는 여기겠죠. 뭐 육백육십에서 팔백사십. 그리고 y축은 어떻게 되냐면은 백에서, 아, 백에서, 아, 밑으로 그릴까요? 백에서 백육십 사이라는 걸 알려주는 사각형이죠. 자, 그리고 그리세요. create text를 어디다 그리냐면 가운데 위치가 칠백오십, 백삼십에다 테스트. 아마 요 중앙점일 거예요. 중앙점. 중앙점 위치로 잡았겠. 자, 중앙점이니까 뭐 칠백오십하고 백삼십. 여기를 중앙으로 여기다가 테스트라는 메시지를 그리라는 뭐 명령어죠. 자, 그리고 폰트 정해져 있고. 자, 이제 메인 함수가 나왔어요. 자, 게임 메인. 자, 메인 함수로 올라가야 되겠죠? 자, 위에 가면 있겠죠? 쭉 올라가 볼까요? 쭉 올라가 보면은 제일 먼저 위에 있어요. 쭉 올라가고, 자, 많이 올라가네요. 쭉 올라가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 메인 함수가 여기 나와 있죠? 자, 메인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메인 함수부터 볼까요? 자, 전역 변수로 모든 프로그램에 영향을 주는 커서 X, 커서 Y 변수랑 마우스 C 변수를 만들어라. 자, 그리고 마우스 X의 위치가 육백육십에서 팔백사십 사이라면, 자, 그건 뭐예요? 아까 우리 테스트를 클릭한다고 그랬죠? 자, 얘가 육백육십이랑 팔백사십 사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테스트라는 여기를 클릭했는지 확인을 해볼 거예요. 마우스가 여기에 위치해 있는지. 자, 당연히 그럼 Y는 백부터 백육십까지겠죠? 자, 그래서 실제로 여기 프로그램을 보면은, 자, Y값 어떻게 잡았는지 봅시다. 자, Y값은 여기 봅시다. X값은 육백육십에서 팔백사십까지 가졌고, 자, Y값은 우리 마우스 Y값은 아까 뭐부터 했냐면 백부터 백육십까지로 잡았죠. 그리고 마우스 C가 일. 자, 일과 같다. 즉, 클릭이 되어 있다면, 클릭이 되어 있다면 일단 마우스 C 영이란 건 클릭을 일단 해제해라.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이 프로그램을 그리지 않으면은 그냥 클릭 상태예요. 클릭 상태를 유지돼요. 그래서 여러분 그 낙하 게임 할 때 하나씩만 떨어져야 되는데 어떤 친구는 막 계속 계속 떨어지는 친구도 있었죠. 자, 얘는, 얘는 클릭이 해제된 상태인데 얘는 계속 클릭 상태인 거예요. 왜? 얘가 일 값이 계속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마우스 C를 영으로 해서 클릭 상태를 해제해 줘야지만 게임이 캐릭터가 하나씩 떨어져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그 안에 함수가 나왔죠. 요코 네코라는 함수가 나왔어요. 그럼 뭐 똑같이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같은 방법으로 올라가야 되겠죠? 자, 반대로 얘도 이제 얘가 해당하는 함수로 올라갈 거예요. 뭐 다행히 여기 바로 있네요. 여기 위에 바로 요코 네코. 자, 얘는 무슨 함수냐면은 자, 고양이가 가로로 세 개 놓여 있는지 확인하는 함수예요. 우리 여기서 지금 몇, 몇 칸 있었냐면, 자, 빈칸이 하나, 둘, 게임판이 셋, 넷, 다, 여, 일곱, 자, 여덟 칸이 있었죠. 여덟 칸. 자, 여덟 칸에서 자, 요 가로로 세 개가 놓여 있는지 확인하는 함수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이쪽에 고양이가, 자, 고양이 캐릭터가 아까 하나 있었다. 자, 그럼 얘가 기준이 뭐냐면은 얘 기준이 뭐 네코, 아, 우리 이렇게 했었죠. 네코 Y, 네코 X다. 자, 기준이 여기 있으면은 얘, 얘가 기준이에요. 기준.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좌우에 같은 캐릭터가 있는지 판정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럼 일단 Y축은 전체적으로 열 칸이니까 다 훑어야 돼요. 자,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게 X는 원래는 일부터 시작해서 칠까지 다 훑어야 되는데, 자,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얘가 번호를 어떻게 매길 수 있냐면 우리 한번 볼까요? 다른 색깔로. 자, 다른 색깔로 보면 우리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육, 칠. 얘가 칠 번이죠. 칠 번. 자, 원래는 어떻게 하냐면 레인지, 자, 레인지하고 팔. 왜냐면은 총 여덟 칸이잖아요. 여덟 칸. 여덟 칸이니까 자, 이거를 여덟 번 반복해라 그러면 되는데, 자, 어떻게 해줬냐면은 시작값을, 자, 일이 시작값이에요. 시작값. 자, 그리고 칠은 종료 직전값이죠. 종료 직전값, 종료값, 종료예요. 종료. 자, 그럼 어디서부터 이거를 시작하라 그러냐면은, 자, 원래는 영부터 시작해갖고, 자, 요 끝까지 다 가야 되겠죠? 자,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냐면은 영이 아니라, 자, 어디서 시작하냐면은 일부터 시작해갖고 어디까지 가냐면은, 자, 이 칠, 칠 여기 직전까지 가라는 거예요. 종료, 여기 직전. 칠 직전이니까 누구냐면은, 자, 칠 직전이니까 여기서부터 둘, 셋, 넷, 다, 여섯. 이렇게 여섯 개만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여섯 개만, 여섯 개만.
자, 그럼 왜 양쪽 끝에 거를 뺐을까요? 자, 다시 생각하면 돼요. 우리 아까 여기가 기준이라고 그랬죠. 얘가 기준. 자, 기준인, 기준이고 얘를 기준으로 좌우로 한다고 그랬죠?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 고양이 캐릭터가 여기에 있다고 쳐보세요. 자, 여기에 있다고 쳐보면은 좌측은 상관이 없는데 우측이 없죠? 우측이 없기 때문에 에러가 떠요. 자, 또 여기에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처음 칸에, 처음 칸에 있다고 치면은 자, 얘도 우측은 상관이 없는데 왼쪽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도 에러가 떠요. 자, 그래서 어디서부터 반드시 시작해야 되냐면은 에러가 없으려면 아까 우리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어디서 시작해야 되냐면은 에러를 없애려면 반드시 자, 여기요. 요쪽 칸. 자, 요, 요, 요 첫 번 요 칸. 그래서 첫 번째 요소 일 번 요소가 있는 데부터 자, 칠 번 직전까지. 자, 요 육 번까지. 자, 그래서 일이 시작값이에요. 시작. 그러니까 일 번부터 시작해갖고 자, 칠 직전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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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 직전까지니까 육까지 하라는 거예요. 육까지. 그래서 요 사이에서만 판정을 해야지만, 어, 에러가 뜨지 않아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까 우리 얘가 x면은 자, 얘가 아까 기준이 엑스와이면 이쪽은 x 플러스 일이고 이쪽은 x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와이엑스가 영이다라는 건 고양이 그림이 있다는 거죠. 고양이. 우리 고양이가 그때 일, 이, 삼 번부터 해서 육 번 고양이까지 있었죠? 자, 고양이가 있고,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은 어떤 칸이었냐면 얘였죠? 얘, 얘. 자, 왼쪽 칸. 왼쪽 칸이 기준값이랑 같다면, 자, 그리고 x 플러스 일은 요, 요 옆에 칸이죠? 요 옆에 칸. 오른쪽 칸이 역시 기준값하고 같다면, 자, 요 세 값을, 자, 기준값하고 왼쪽에 있는 값하고 오른쪽에 있는 값을 다 칠로 바꿔라. 우리 칠은 뭐였죠? 니쿠. 니쿠라고 그래서 발바닥이었죠? 발바닥. 발바닥으로 바꾸라는 거예요. 자, 이제 무슨 프로그램인지 알았죠? 자, 다시 정리하면 이 요코 네코라는 프로그램은 고양이가 가로로 세 개 놓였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냐면은, 어, 좌우에 같은 고양이가 녹아 있으면 그 칸을 발자국으로 변경하라는 함수예요. 자, 그럼 다시 우리 메인 함수로 돌아옵시다. 우리 메인 함수를 다 하지 않았어요. 자, 어디까지 했냐면 우리 메인 함수에 지금 여기까지 했죠. 요코 네코까지 했죠. 자, 여기까지만 한 거예요. 자, 그럼 다시 메인 함수 계속 이어서 봅시다. 자, 여기 조건문. 자, 우리 이거 여러 번 했었죠? 마우스 X의 위치가 이십사부터 여기라는 거는 자, 요 게임판에, 게임판에 요 가로축에 마우스가 있는지, 그리고 y 값이 이십사부터 요거라는 건 게임판에 세로축에 마우스가 와 있는지, 그리고 나서 마우스가 와 있다 그러면은 커서로 그림을 바꾸고 커서 일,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으로 바꾸라고 그랬죠. 숫자로 했던 거예요. 그리고 마우스가 클릭되어 있으면 반드시 마우스를 클릭한 거를 해제해 줘라. 자, 그리고 고양이 캐릭터를 선택하는데 우리 랜덤하고 전에는 일 번부터 육 번이었을 거예요. 육 번이었는데 왜 일 번부터 육 번이었냐면 우리 고양이 그때 몇 개로 했었냐면은, 자, 우리 고양이 그림 봅시다. 고양이 그림 찾아가 볼까요? 자, 일 번부터 어, 뭐냐 육 번까지가 쭉 고양이였죠? 자, 근데 이번에는 굳이 얘네들은 하지 말고 그냥 판정하는 게임이니까 얘네들까지 다 나오면 게임이 복잡해지니까는 그냥 얘네 두 개만 비교하라. 일 번하고 이 번만 나오게 해서 게임 판정을 해라. 그런 뜻이에요. 자, 다시 돌아올게요. 좀 이번 파트 설명이 길어요. 알고리즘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런 프로그래밍이에요. 그래서 일에서 육으로 하지 않고 일에서 이로 했죠. 그러니까 첫 번째 고양이랑, 자, 일 번 고양이랑, 자, 이 번 고양이만 나오게 해라. 게임을 쉽게 일단 판정을 하기 위해서. 자, 일단, 자, 그것까지 했으면 커서를 한번 초기화하고, 자, 그 다음에 커서의 이미지도 한번 초기화하고, 자, 고양이 캐릭터도 한번 초기화하고, 우리 draw neko는 여러 번 했던 함수죠. 고양이를 이제 그리고, 그리고 나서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이 게임을 반복을 해라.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결과부터 얘기할게요. 아까랑 똑같아요. 자, 여러분이 랜덤으로 이렇게 표시가 될 거예요. 표시가 되면 여러분이 테스트를 클릭을 하면은 요 세 가지가 니쿠라고 그래서 발바닥으로 변해요. 그래서 가로축이 제대로 돼 있는지. 자, 근데 여러분 가로축만 보면 안 되겠죠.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얘네들 좀 문제점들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자, 요렇게 네 개, 자, 네 개, 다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이렇게 말고도 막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죠. 이때는 좀 판정할 수 없는 칸이 존재할 수 있어요. 또 가로로만 아니라 세로도 있고 뭐 대각선도 있겠죠. 자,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세로로 세 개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야, 자, 이거는 우리 기존 프로그래밍이에요. 여러분이 짰던 X를 기준으로 짰던 프로그래밍이죠. 그래서 기준값에서 X값 왼쪽, X값 오른쪽. 자, 그럼 Y도 똑같아요. 자, Y는 어떻게 하냐면 원래는 우리 열 칸까지 다 했었죠? 열 칸까지 다 했는데, 자, 시작값 제일 왼쪽 거 없애주고 종료값 제일 끝에 건 할 필요 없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Y를 자, 첫 번째부터 시작해갖고 아홉째 칸 직전까지 해준 다음에 X는 그대로 훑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요 기준값을 기준으로 Y 마이너스 일. 자, 얘는 위쪽이라고 그랬죠? 위쪽. 그리고 Y 플러스 일 아래쪽.
그래서 기준으로 위 아래가 같은지 판단을 해서 없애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 나온 대로 자, 다음과 같이 여러분 처리가 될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이제 가로축도 해야 되고 순서도 정해야 되니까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건 다음 시간에 볼게요.